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헤이딜러 앱을 통해 경기도 안산에서 매입한 차량은 기아 더뉴카니발 가솔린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이십 년 등록, 주행거리 오만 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듀얼 선루프와 프리미엄 팩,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 구매 당시 신차 패키지를 시공한 차량으로 아이나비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으며 사이드 스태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두 짝은 이십삼 년도 초에 신품으로 교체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천정형 모니터와 조수석의 보조 모니터 확인되시고요. 현재 계기판상 주행거리 오만 천백팔십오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인 smart cruise control과 around view와 앞좌석과 뒷좌석의 통풍과 열선 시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확인되시고요. 그리고 신차 패키지로 인해 하부 방음과 바닥에 모노륨 작업, 그리고 코일 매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식이기 때문에 뒷좌석도 통풍 시트와 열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 확인되시고요. 그리고 이 열의 모니터, 천장형 모니터 확인되십니다. 실내는 이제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제일 장점인 썬팅, 레인보우 윈도우 필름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으며 신품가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시공을 하셨다고 합니다. 뒤쪽에 보시면 요 이제 사 열 sinking 시트가 요 밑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뒷좌석도 코일 매트, 그리고 옷을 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옷걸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관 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십니다. 그리고 도어와 엣지 쪽에 피피에프 필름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모터 양쪽 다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하며 전동 트렁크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되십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차량 판매 금액과 상세 설명을 다시 한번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